네, 정다면체라고 나와 있는데요. 그냥 뭐 읽어만 보고 끝냅시다. 이거 무슨 말이냐. 정다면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면, 봐봐. 뭐라고 써 있어? 모든 모서리의 길이는 같다. 당연히 같죠. 같으니까 이거 이 말이 맞으면 여기다 동그라미를 쳐. 그 다음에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같다. 동그라미를 쳐. 그 다음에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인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한다. 맞아. 정다면체라고 해? 아니죠. 이게 아니야. 왜 아닐까요? 여기 보시면 뭐라고 써 있어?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고, 그 다음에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 거야. 근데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다라는 말이 여기 없죠? 그래서 얘가 탈락이라고요. 아주 간단하지? 다음에 정다면체의 면의 모양은 정삼각, 정사각, 정육각형 중에 하나. 뭔 정육각형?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정오각형이죠. 요 정도는 우리가 알죠? 그래서 이것도 틀리다. 잘 봐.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정다면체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써라 라고 했잖아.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XX가 되어 있으니까 4번, 디귿, 리을 이런 식으로 답을 써주는 거야. 그래서 이걸 수능이나 어쨌든 그 시험을 볼 때 항상 이걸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자체의 서술이 맞으면 동그라미, 이 자체의 서술이 틀리면 X 이렇게 써주시는 것을 훈련하십니다. 여기까지요. 그러면 확인 1번을 바라볼까요? 확인 1번. 다음 중 정다면체와 그 면의 모양이 잘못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? 정답은 3번입니다. 정팔면체는요. 정팔면체는 그렇죠. 삼각형입니다. 정삼각형, 정삼각형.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모양은 항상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정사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를 X, 그 다음에 뭐? 정사면체? 정사면체 뭐 이런 거 아니야? 이런 거, 이런 거? 이렇게 생긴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띵띵띵띵띵띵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? 꼭지점의 개수는 당연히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죠, 네 개. 그 다음에 정팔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는 정팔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는 그러면 어떻게 쓸까? 짠짠짠짠. 내가 한번 그림 그려보면 똥또로동똥똥 똥, 요 똥똥똥. 그 다음에 여기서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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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로동, 똥, 똥, 똥 이렇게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네, 12개가 되겠네요. 그림 한번 그려보면 되죠? 그리기 싫어? 그럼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정 12면체에, 정 12면체, 그리기는 건 쉽지 않죠. 그 때려치고요. 자, 꼭지점의 개수를 써라. 그럼 꼭지점의 개수는 20개죠. 어떻게 해요? 네, 외웁니다. 20개. 그래서 합치면 정답 36이 되겠습니다. 자, 2번 그냥 빠르게 풀어볼게요. 2번.
정 20면체의 면의 개수를 써라. 야, 20면체면 20개지 뭐. 그 다음에 꼭지점의 개수를 써라. 이 꼭지점이 좀 작죠? 정 20면체가 12면체보다 작죠? 몇 개? 12개죠. 12개. 그 다음에 모서리의 개수를 써라. 모서리 30개인 거 이거 알죠? 그래서 A, B, C 세 개를 합칩니다. 정답 62. 네, 166페이지 끝.